광주 무등산입니다. 아름다워요. 벌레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산이니까요. 아야. 무등산 등산 브이로그 시작. 일단 컨디션은 백 점. 기분이 좋아요. 여행 와가지고. 조금 떨리네요. 첫 혼자 등산. 화이팅 화이팅! 왜 가을이 등산의 계절인 줄 알았어요. 진짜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, 그리고 지금 한 열 시 좀 넘었거든요? 근데 왜 무등산에 사람이 없죠? 사실 제가 아무런 정보도 없이 안 알아보고 와서 지금 걸어가면서 이 코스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어요. 저 무등산 정상까지 잘 갈 수 있겠죠? 온통 눈앞이 초록이고 제 발바닥 소리랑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니까 이 시간이 너무 좋네요. 주변에서 한 네다섯 시간 걸린다고 해서 길겠다 생각했었는데 살면서 언제 이렇게 네다섯 시간에 세상에 <laughs> 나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면서 걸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도 남기고 싶고 더 소리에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와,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서울에서 벗어나서 혼자 등산을 해야겠다라는 다짐도 하고 갑니다. 저는 다짐한 건 진짜 다 지키거든요. 올해 일월에 혼자 부산 여행했을 때 그때도 원래 한 삼 박 생각했는데 일주일 있었거든요. 너무 좋아서 그때 다짐했어요. 국내 여행 매달 가야지. 거의 지키고 있습니다. 지금 차가 와서 잠시 끌게요. 이제 사십 분 지났어요. 날씨 짱! 진짜 천천히도 걸었다가 이렇게 <laughs> 빨리도 걸었다가 내 속도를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서 또 이게 재밌습니다. 좀 처질 때도 있긴 하지만 오히려 혼자 여행하면 발 맞춰서 나란히 나란히 걷고 서로 으쌰으쌰 해주고 할 때 그 순간이 더 되게 감사하고 소중하게 느껴져요. 같이 있을 때는 당연한 거니까 이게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오히려 혼자서 많이 다니다 보면 혼자 있을 때의 장점도 느끼지만 더해서 함께 있을 때 그 좋은 점도 혼자 있을 때 더 생각하게 되고 되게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혼자 여행이 주는 그런 어떻게 보면 느낀 점이 다 결국엔 감사, 사랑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자유다 이런 혼자 여행이 아니고 사람 싫어 이런 것도 전혀 아니고 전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요. 혼자 여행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혼자서 떠나보는 그런, 그런 여행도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혼자 여행은 되게 오래오래 할 것 같아요. 이게 혼자 여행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이 되게 많거든요. 어릴 때부터 혼자 여행을 많이 다니면서 스스로를 정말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신기하게 혼자 여행 갈 때마다 제가 몰랐던 저, 어머! 제가 몰랐던 저의 모습들을 발견하기도 하고 저를 더 알아가는 것 같아요. 정말 재밌는 사람이다. 막 말을 웃기게 해서 재밌는 사람이 아니라 너무 어떨 땐 진짜 단순하고 어떨 땐 너무 뒤죽박죽이고 어떨 때는 진짜 솔직하고 어떨 때는 솔직하지 못하고 이런 모습들을 마주하면서 스스로 그런 걸 찾아내는 게 재밌어요. 그래서 전라남도 여행이 저한테 좀 특별하고 좋았던 이유는 저는 제가 완전 도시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 자연에 별로 감흥이 없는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오션뷰 카페나 바닷가에 가도 한 삼 초 보고 예쁘다! 이게 끝이었거든요. 근데 저저번 주 순천에서 정말 광활한 초록을 보는데 너무 행복하고 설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느꼈던 감정 때문에 완전 시골 같은 보성 여행을 하게 됐는데 이제 찐 자연의 맛을 몸소 느꼈어요. 보성에서는. 내 눈에게 초록을 계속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내 눈이 맑아지고 정화되는 기분이었어.
아따, 야분이 혼자 여기요, 여가요.
아직 많이 남았죠, 근데. <laughs> 위에.
어디까지 가실라고? 정상 인왕봉.
네. 아까 그 전망대에서 만났던 분들이 아따, 아가씨가 혼자 등산도 왔네 하시면서 대견해 해주셔서 되게 정겨웠어요. 광주 사투리 제가 좋아하거든요. 너무 정겹지 않아요? 아! 그 약, 어머, 벌이 있네. 때마, 아, 틈틈이 떠보겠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, 지금. 좋아 보이죠? 고구마. 음. 이제 한 1시간 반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고구마를 먹고 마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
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진짜 예쁘다. 아야! 여러분, 등산하면서 저 땀 이렇게 흘리는 건 처음이에요. 아까 계속 평지라 아 뭐야 무등산 하나도 안 힘드네 생각했는데 지금 한 거의 한 십 분? 아니다, 십오 분째 계단을 걷고 있어요. 눈을 어디에 둬도 안 예쁜 구석이 없어요. 정말 아름답고 자연만이 줄 수 있는, 그냥 제가 진짜 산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산 안에 들어와 있지만. 계속 내려가고 내려가도 끝이 안 보여요. 아직 내려가고 있지만 이야기해보는 무등산 등산 후기. 일단 처음 한 시간은 뭐야 꿀인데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되게 평평하고 바닥도 길도 진짜 잘 돼 있고 그저 힐링만 했던 한 시간이었고요. 출발해서 한 시간은. 그리고 이제 삼십 분쯤 걸으니까 덥더라고요. 그래서 잠시 앉아서 으악!
시원한 바람을 맞으니까 다시 회복됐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간식 타임도 갖고 이대로라면 진짜 금방 올라가겠다 생각했는데 <laughs> 정상까지 도착하기 한 삼십 분 전부터 이제 계단길과 돌길이 시작됐어요. 딱 도착하기 삼십 분 전부터 다른 그 선생님들도 등산 스틱 가져오길 잘했다. 아까는 괜히 가져왔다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등산 스틱에 의존을 하면서 걷기 시작하셨고요. 저는 뭐 그런 네, 장비 도구가 없었어가지고 그냥 뚜벅뚜벅 열심히 올라갔습니다. 그래도 정상에 올라갔을 때 진짜 시원하고 너무 행복했어요. 이래서 산에 올라오는 거지 다시금 생각하게 되고. 근데 지금 제가 <laughs> 거의 한 시간째 하산하는 중이거든요. 사람도 없고 아무래도 길을 잘못 든 것 같아요. 올라갈 때는 지금 신고 있는 이 런닝화 요거 이 친구로 충분했는데 아 이게 내려갈 때 되니까 집에 있는 제 등산화가 매우 그리워지더라고요. 발이 계속 꺾이고요. 자꾸 앞쪽으로 쏠리니까 신발 빵꾸 날까봐 걱정되기도 하고 아무튼 내려갈 때 오히려 등산화가 더 필요하구나를 깨달았습니다. 너무 재밌는 산행이다. 일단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혼자 찍고 하는 재미가 쏠쏠했고요. 예쁘고 날씨가 너무 나, 날씨가 다 했다. 이런 산이라면 저는 진짜 또 가고 싶어요. 아, 물론 빡센 것도 제가 좋아해서 빡센 것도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 아직 장비가 없으니까 사람 없다. 근데 저 수달도 봤어요. 하하하.
삼촌 다음 진포 공화당.
여섯 시간 만에 내려왔어.
다음 석
시내에 왔어요. 어머. 유튜버의 길은 아직 멀고 험한 것 같지만 찍는 건 재밌으니까 계속 해보겠습니다.